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이 학번 전기 및 전자공학부에 재학하고 있는 문일고 졸업생 김경주입니다. 음, 저희 학과에 오시게 된다면 우선 세부 전공별로 전파, 통신, 디바이스, 그리고 신호, 컴퓨터 회로 이렇게 여섯 개의 디비전과 관련하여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어, 먼저 저와 같은 이 학년의 경우에는 이 여섯 개의 디비전과 관련된 각각의 기초 과목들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물리전자개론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이 과목의 경우에는 기본적인 반도체와 그리고 피엔 접합 반도체 내에서의 전자의 움직임에 대해서 배우고, 또 신호 및 시스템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이 과목에서는 어, 다양한 신호를 다각도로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수학적 도구인 푸리에 변환이란 것을 학습하게 됩니다. 공대 전반적으로 비슷하긴 한데 특히 제 학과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미적분, 기하, 확통, 그리고 물리 원, 투와 화학 원, 투는 필수적으로 수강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공대에 입학하면 기본적인 수강 내용들을 배우게 되는데 이러한 수강 내용들은 모두 고등학교 과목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이런 과목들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는다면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것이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어, 최근 입시 제도 흐름에 따르면 생기부 대입 반영 항목이 점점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학업 진로, 또 공동체 역량이 모두 표현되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 항목이 매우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학생부를 보는 전형에서는 더욱더 과목 선택 그 자체가 많이 중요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본인의 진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에 따라서 현명하게 과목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무작정 많이 공부하는 것보다 입시가 끝날 때까지 꾸준하게 지치지 않고 공부를 하는 것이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무슨 과목이든 상관없이 항상 꾸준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특히 수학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모든 공부 과정을 개념학습, 문제풀이, 그리고 오답 정리 순으로 단순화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저는 학교 수업이든 학원 수업이든 뭐 독학이든 어, 처음 개념을 학습할 때에는 최대한 한 번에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어, 꾸준히 계속 노력하고 집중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바로 무작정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잘 안 풀리는 문제가 많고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도 일단 손을 대보는 겁니다. 그런 후에는 이제 해설을 보고 잘 안 풀리거나 틀렸던 문제를 올바르게 푸는 법을 다시 이해하고 다시 문제 푸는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부터인데요. 어, 저는 이때 틀린 문제들은 반드시 일주일 정도 기간을 가지고 다시 풀어봅니다. 제 경험상 보통 사람들은 한번 맞춘 문제는 계속 잘 맞추는 경향이 있지만 한번 틀린 문제는 계속 틀리는 경향이 있다고 제 경험상 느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틀렸던 문제는 주기적으로 풀어주셔야 다음 시험에 나왔을 때도 틀리지 않고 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처럼 어느 정도 개념을 이해한다면 그 후부터는 문제를 많이 풀어서 개념을 더욱 다져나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공부했고 삼 년간 좋은 수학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 수업 시간에 졸지 않고 선생님 말에 집중하는 것만 해도 슬기로운 문인 생활을 하는데 팔 할 이상 정도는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교과서적인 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입니다. 어, 괜히 혼자 알아서 공부하겠다고 수업 시간에 졸고 딴짓하고 늦새벽까지 공부하는 것만큼 비효율적인 게 없어요. 어디까지나 내신은 학교 선생님이 출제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결국 시험 문제는 모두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들에서만 나온다는 뜻이겠죠? 어, 실제로 저도 학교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하신 말씀이 그대로 시험 문제에 출제된 적이 있어가지고 어, 문제를 풀면서 굉장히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올 건데 그럴 때마다 본인의 선택을 의심하지 말고 줏대 있게 확신을 가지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어, 지나간 선택에 괜히 후회하고 미련 가지면 오히려 이도저도 아니게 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굳이 후회되는 점을 꼽자면 이 학년이 다 되어 가서도 진로를 명확하게 설정하지 못했던 점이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 충분히 고민하고 결-, 선택했다면 더 이상 생각하지 말고 나아가십시오. 선택의 믿음을 가지며 끝까지 해보세요. 그럼 무조건 좋은 결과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